와추리 멋있다. 진짜.
와, 대박. 너무 이뻐요. 와.
Veiligheid, let op uw spullen en houd u vast tijdens de rit.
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델프트에 왔어요. 오늘 여행 일정은 처음에 헤이그, 덴하그 갔다가 그 옆에 해안 바다 있는 곳 갔다가 지금 델프트에 왔어요. 그 위치로 따지면 로테르담, 제 숙소가 있는 로테르담, 델프트, 덴하그, 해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여기 세 개 도시는 트램으로 이동을 했고 여기 로테르담까지는 지하철로 이동을 했어요. 근데 어제 잠을 너무 못 자가지고 엄청 이렇게 졸았어요.
잠을 너무 못 자서 트램 안에서 너무 이제 고개 막 꺾여가면서 졸아가지고 커피가 너무 먹고 싶어서 델프트에 도착하자마자 그냥 아무 커피숍이나 들어가서 커피 주세요 했더니 에스프레소를 주셨어요. 에스프레소. 저 에스프레소 <laughs> 처음 먹어보거든요. 엄청 쓸 것 같아요. 먹어볼게요. 와, 진짜 쓰다. 와, 진짜 써요. 근데 잠은 달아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여기 이렇게 쓸까봐 브라우니도 주셨어요. 여기가 카페만 하는 데는 많이 없고 거의 바나 레스토랑 하면서 카페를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들어가서 남들 다 막 술 먹고 음식 먹는데 혼자 들어가서 커피 시키기가 좀 민망한 거예요. 근데 여기는 그래도 <clears throat> 사람이 많이 없어서 여쭤봤더니 커피 당연히 된다고 해서 마시고 있습니다. 여기 델프트도 엄청 이쁜 것 같아요. 이게 참 도시마다 같은 나라인데도 느낌이 너무 달라요. 얼마 차이도 안 나는데 느낌이 정말 다르고. 근데 이번 여행에서 아쉬운 게 좀 상점 같은 거 구경하고 싶은데 영상 찍느라 사진 찍느라 하느라 그리고 밥 먹는 것도 제대로 못 먹고 구경도 막 도시 구경이나 풍경 담느라 정신이 없어서 막 쇼핑, 가게 구경 이런 거 잘 못한 것 같아요. 오늘 다행히 비가 안 와서 다행인데 내일 또 비가 예정되어 있거든요. 비 안 왔으면 좋겠어요. 그래도 올 것처럼 하더니 안 오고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. 여기 델프트 뒤에 되게 이쁘죠? 엄청 이쁜 것 같아요. 그러면 다시 또 돌아올게요.
옛날 열애, 열애, 참.